대표 과일인 배가 올해는 흑성병이라는 균이 번져서 상품성이 크게 떨어질 것으로 보여.
주먹만하게 큰 배에 거뭇거뭇한 무늬가 번져 있습니다. 흑성병은 저온다습한 환경에서 잘 생기는데 올해 봄철에 비가 많이 내리고 냉해가 잦아 균이 빠르게 번졌습니다.
여기가 지금 이게 배가 신고배입니다. 이 배가.
네.
그리고 저는 이 배가 신고배인데 저는 지에이를 처리하고 무지베린, 무지베린 배로 저는 농사를 짓고 있어요. 그러니까 현재 배가 그렇게 많이 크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요건 추석 때도 지금 요건 이 배는 안 나와요.
네.
추석 이후로. 그리고 우리 신고배는 하루가 지나도 구월 십일 이후에 수확을 해야 배다운 맛을 갖게 되어요.
네.
그러면 소-, 소비자들이 시식을 하고 그래도 구월 십일 이후로 배를 딴 배를 시식을 해야 맛이 있고 다시 돌아서서 그 배를 찾을 수 있는 배가 되어요. 인쇄지로 쌌을 때는 당도가 훨씬 더 나와요. 작년, 이 년 전 같은 경우 작년에는 제가 서리피로 해서 착과가 불량해서 배 연 것이 별로 없었는데 이 년 전에는 이 수출배, 뒷배 나온 동안 사월 달에 배를 시식을 한디요. 십팔 브룩스까지 나왔어요, 우리 배가. 십팔, 십오 브룩스. 그렇게 우리 배 내가 직거래를 일 년이면은 한 천 개 이상 합니다. 균마가를 설치해서 그런 이런 경우는 흑성이 전혀 흑성 포자가 지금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몇 개를 끌어보면 알겠습니다만은 아따, 배 도래 이쁘다.
배가 색깔이 되게 예쁘네요.
예, 이제 지금 새도 이제 나기 시작해요.
네.
그래서 이게 배가 그렇게 도래도 굉장히 이쁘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왜 지에이를 처리 않고 자연 그대로 키기 때문에 요것은 숙기가 구월 십일 이상이 지나야 배다운 색깔이 나요.
네. 네. 네.
맛도 들고. 그리고 배가 이제부터 크는 시기입니다.
어, 네네.
그러면 이건 저장성도 내년 이때 배 나올 때까지 놔둬도 이것이 물러지들 않아요. 이 배 자체가. 저는 그렇게 농사를 짓습니다.
저기 사장님 생각하실 때는 균마가를 어떻게 살포하는 게 딱 제일 좋으실 것 같아요.
예, 제가 이제 균마가는요, 꽃 개화, 개화 직전, 개화 직전에 삼월 한 이십오일경에 일 회를 하고, 또 사월 십일경에 이 회, 사월 이십일경에 삼 회, 사월 말일경에 사 회, 그 정도 하고 하면은 흑성 치료하는 데는 아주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하실 때 농약이랑 혼용은 전혀 문제 없으셨죠?
예, 예, 농약을 혼용했어요.
네.
올해도.
네.
그리고 이제 올여름에 굉장히 그 폭염이 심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폭염 때도 내가 이 회를 살포를 했으면은 이 코팅을 해불, 해불기 때문에 폭염은 이 배나 이 식물에 어떤 거에 영향이 되냐면 바닥에서 꼬라 올리는 영양 수분 자체보다도 폭염으로 날아가는 것이 오히려 더 많아 버려요.
수분이 날아가는 게 훨씬 더.
예. 그래서 이 과일이 크덜 안 해요.
네.
그래서 그것들을 이해를 했더니 올해 현재 이제 수확을 해봐야 알겠지만은 굉장히 효과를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폭염시도 살포도 하고 이 꽃피기 개화 전부터 그렇게 살포를 계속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흑성병 외에는 뭐 다른 곰팡이병이나 이런 건 오래 없으셨나요?
예, 곰팡이는 아직 이제 지금 현재로는 요거 이제 확인이 안 되어요. 수확한 이후에 곰팡이는 확인이 되어요.
네.
그리고 요거 균마가 자체가 코팅을 해버리기 때문에 진딧물이라든가 각종 해충, 충, 알 같은 것을 코팅을 해보면 부화를 안 한다는 것도 제가 또 느꼈습니다.
네. 네.
그러면 현재 전 과원을 돌아다녀도 이 해충, 나방 그런 것을 거의 보기가 드물 정도예요.
네.
약도 자주 하지만은.
아, 흑 맞으면 고로 되는구나.
요, 요, 요 부분이 흑성이 다 치유가 된 것이에요.
네, 짝퉁이에요.
이, 이게 치료가 된 것이에요. 치료가 된 것. 음. 그런 부분은 흑성이 심하게 와가지고요, 붙어있는 부분이에요. 붙어 있어도 지금 치료가 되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예, 흑성이 왔어도 완전 치료가 되었어요.
음,
그러니까 배도 과형도 커나가고.
네. 아이고. 얘도
올해 배 도래가 이쁘게 수출도요. 구십 퍼센트 이상 들어갈까요? 배 도래가 굉장히 다 이쁘잖아요. 흑성 없어. 아이고, 다행이다. 싸놓는 흑성. 꼭지, 꼭지 같은 데. 이건 흑성이 아니고, 이건 아니야.
일단 제가 샘플로 열 개를 채취해서 봉지를 개봉한 결과 현재까지는 흑성이 거의 없는 걸로 지금 보여지고 있어서 균마가하고 해당 약제하고 방제했을 경우 흑성병에 대한 상당한 효과가 있었음을 우리 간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다시 한번 그 우리 나상석 회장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하게 좀 덧붙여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봉, 봉지, 이 봉지를 싸놓고요. 균마가를 설치했는데, 현재 흑성 빈도가 균마가를 살포한 이후에 이렇게 싸기 전에 살포하고 저겠는데, 이렇게 떨어지는 놈을 거기서 확인을 해본 결과 흑성이 전혀 열 개를 지금 땄습니다만은 흑성이 전혀 나타나들 눈에 보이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균마가가 흑성에 대한 것이 아주 확실한 효과가 있다는 것을 제가 느끼게 되었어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서 농사를 지으면은 배는 흑성만 예방을 하면은 농사는 하여튼 자신있게 농사를 지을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천연 왁스로 작물을 보호하고 병균을 막아주는 균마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농민들께서 농약과 혼용이 되는지, 언제 써야 약해가 안 나는지, 실제로 약해가 나는지 등등 많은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균마가의 살포 방법과 시기, 작물을 보호하는 기능과 원리, 또 실제 살포 예를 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균마가는 천연 왁스층을 복원하게 되는데요. 그 복원된 왁스층은 작물의 방어막을 형성시킵니다.
왁스 방어막은 결과적으로 병균과 급변하는 이상기후에 작물을 보호하게 됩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포도와 사과의 테두리가 있는데요. 이 테두리가 균마가의 방어막입니다. 이 방어막은 병, 병균의 침투와 확산을 막아줍니다. 실제 예를 보시면 여기 사과 잎에 균마가 천 배를 희석한 사진인데요. 현미경으로 촬영했습니다. 하얀 테두리가 균마가의 보호막이고요. 천 배 희석된 균마가가 그 평균 두께가 영 점 일칠팔 밀리미터로 보호막을 형성하게 됩니다. 이렇게 보호막이 생기면 병균 침투를 막아주는 것뿐만 아니라 폭염, 냉해, 강한 햇빛, 급격하게 변화하는 온도에서도 작물 체내의 수분을 유지하여 작물을 건강하게 키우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도포가 돼서 코팅이 된 게 매우 중요합니다. 또 균마가를 오백 배로 사용했을 경우에는 평균 두께가 지금 영 점 일칠팔의 두 배, 영 점 삼오가 되기 때문에 훨씬 두껍게 형성이 되어서 병균을 조금 더 확실하게 막아줄 수 있습니다. 저희가 본 제품이 판매가 된 지가 이제 이십 년이 되었습니다. 이천일 년부터 판매된 장수 제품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유사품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 유사품들을 가지고 현미경으로 찍어보면 이런데 틈이 너무나 많이 생겨 있었습니다. 그 틈은 결과적으로 병균들이 침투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유사품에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균마가는 그 농협 개통계약이 된 그 제품이고요. 또 구매처는 전국, 전국에 소재한 농협에 가시면 됩니다. 방금 얘기 드린 것처럼 이십 년 장수 제품인 균마가는 지난 세월 동안 축적된 농업 노하우로 가득한 제품입니다. 균마가는 작물보호 특허 제품이고요. 또 중소기업청과 한국화학시험연구원과 공동 개발한 제품으로 모든 농약과 혼용이 가능해서 약해로부터 자유롭습니다. 이십 년 동안 판매를 하면서 효과를 인정받다 보니 해외에서도 판매를 하기 시작한 지가 십 년이 넘게 되었습니다. 해외 판매명은 크림이고요. 해외에서 판매될 때는 일 리터로 판매가 되며 국가별로는 포장 용기가 제작되어 새롭게 달리 포장되어 십여 개국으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실제로 균마가를 사용했을 때 보호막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간단히 보시고 그 작용 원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사과 잎이 있는데요. 왼쪽 편은 균마가 미살포고요.
오른편은 균마가가 천 배 희석된 살포 사진입니다. 균마가의 왁스 보호막이 고르게 확산, 고착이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도포가 잘 되어 있죠. 다음은 농약이 확실히 확산, 고착이 되는지 또 비에 씻겨내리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실험입니다. 자, 확산, 고착, 비로 인한 유실 방지. 저희가 일부러 농약을 사용하면 육안으로 보이기가 어렵기 때문에 복숭아 잎에 보르도액을 살포하였고요. 살포 직후에 찍은 사진입니다. 자, 왼쪽에 있는 사진을 보시면 살포 직후에 많이 뭉쳐져 있고 확산이 되지 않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른쪽 사진은 균마가 혼용을 한 상태인데요. 확실히 코팅이 되어 보르도액이 균등하게 확산이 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확산이 제대로 된 게 육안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살포 일 일 후에 촬영한 사진입니다. 왼쪽에 보르도액만 사용한 곳은 얼룩덜룩 뭉쳐져 있는 현상이 많이 보이고 있고요. 오른쪽의 사진, 균마가가 혼용이 된 사진은 이렇게 확산이 잘 되고 고착이 잘 되어 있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실험 오 일차에 어, 사진을 찍은 건데요. 삼 일, 사 일에 이틀간 비가 왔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복숭아 잎에 보시면 보르도액이 다 씻겨 내려간 유실된 상태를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균마가가 살포되어 있는 제품 같은 경우는 잘 고착이 되어 있고 확산이 아직 잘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어, 양파인데요. 양파와 파처럼 껍질과 왁스층이 두꺼운 작물은 농약을 사용해도 작물에 붙어있지 못하고 땅으로 줄줄 흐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여기 농약을 아홉 번 사용 중에 균마가를 세 차례 사용한 것과 무처리에 사용이 한 게 있고요. 저희가 천 배를 사용했고 균제와 충제를 모두 혼용 살포하였습니다. 농약이 땅으로 줄줄 흐르지 않도록 확실하게 고착을 시켜주고 잿빛곰팡이, 노균병 등 이 차 병반 확산을 방지하였습니다. 균마가는 강력한 고착 효과로 농약의 효과를 증진시켜줍니다. 자, 요 내용은 저희 그 영업사원과 실제로 대화한 카톡의 내용인데요. 자, 왼쪽에 있는 사진은 균마가 미살포 지역, 양이 별로 없고 그 다음에 잎마름이 있는 게 보이시죠? 전체적으로 수분 유지 능력이 떨어집니다. 균마가 살포 농가는 촘촘하게 더 많이 있고 수분 유지가 되며 잎 끝이 마르지 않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농약을 사용했을 때 확실하게 고착이 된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균마가의 적용 범위는 어, 뜨거운 열기, 가뭄, 급변하는 이상기후, 이식장애, 열과 일소, 병균 침투의 억제, 동해냉해 서리, 비피해 등이 있고, 제일 큰 건 뭐 화상병이든 탄저병이든 그 이외에 흰가루, 세균성 구멍병 등 이 차 병반이 확산이 되지 않는 것이 가장 큽니다. 왁스는 뭐 모든 작물이 가지고 있는 방어막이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도 지금 왁스, 왁스, 왁스 세 가지 층으로 벌써 왁스층이 있지만 어, 자외선, 산성비, 농약 등의 손상을 받아서 이게 다 분해가 되던가 깨어지게 되거든요. 특히 요즘에 많이 쓰고 있는 살균제 중에 침투 이행이 잘 되는 농약을, 그 살균제를 쓰시게 되면요, 이 왁스층들을 깨고 농약을 집어넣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깨진 부분들을 통해서 오히려 병을 막아주려고 넣었지만 그곳을 통해서 병균이 들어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균마가의 왁스 보호막을 사용하는 것이 좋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왁스 보호막이 깨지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균마가와 어, 파라핀 오일 내지는 오일계의 차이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균마가는 순수 고도의 정제, 정제가 된 파라핀 왁스와 카나바 왁스를 쓰고 있고요. 인체에 무해하고 화장품의 주 원료입니다. 예전에 많이 썼던 뭐 오일들이 있으시죠? 그 오일들 대부분 보면은 파라핀 오일계가 많고요. 실제로 그 파라핀 오일계들은 어류나 유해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해에는 균마 같은 경우는 왁스기 때문에 늘어나는 성질로 식물에 무해하고 식물을 쪼이지 않고 또 식물 물질 대사에 무해하며 호흡을 막지 않습니다. 기공을 막는 게 엄청 무서운 건데요. 이 오일계가 들어가 있으면 약해가 나는 것뿐만 아니라 그 호흡을 막을 수 있는 게 크기 때문에 식물 성장의 저하가 상당히 크고 광합성 또한 저하, 저하시킵니다.
균마가는 잔류가 되지 않고 광분해됩니다. 아까 얘기한 화장품 주원료라고 했는데요. 자외선 차단제가 주원료이기 때문에 햇빛을 받게 되면 광분해가 돼서 삼 주에서 사 주, 광의 강도에 따라 달라지긴 하지만, 어, 삼 주에서 사 주 되면 완전히 분해가 됩니다. 자, 스프레이 오일, 파라핀 오일, 기계유 등 오일계는 불순물이 많이 섞여 있는 경우일 경우에는 잎, 나무, 열매에 피해를 주며 특히 잎에 큰 피해를 줍니다. 그리고 식물 표면에 오일이 오래 머무-, 머무르는데요. 이 오일이 언제 분해가 될지 모릅니다. 균마가는 어떤 농약과도 혼용이 되며 약해가 없고 농약의 약효를 지속시키며 그 약의 능력을 한층 더 증가시켜줍니다. 오일을 쓰게 되면 약해가 생길 수 있고요. 엉길 수 있고 또 돋보기 현상으로 햇볕이 너무 세게 내리게 되면 이 한쪽 부분만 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균마가의 경우 살포 직후 이런 식으로 왁스층이 생기며 일, 이 주, 삼 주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얇아지고 나중에 균열이 돼서 완전히 없어지게 됩니다. 균마가에 사용되는 원료에 대해서 얘기 드리겠습니다. 균마가에는 두 가지 원료가 들어가는데요. 파라핀 왁스 일 등급, 자, 식용 등급에 있고요. 사탕, 초콜릿, 치즈, 그것을 코팅하는 데 사용하고 불순물이 전혀 없는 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파라핀 왁스. 그러니까 이 원료가 사람 몸에 얼굴에다가 바르거든요. 그래서 자외선 차단, 차단제이기 때문에, 어, 인체는 무해하며 작물에 어디에 남던가 잔류가 되지 않습니다. 또한 브라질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 야, 야자나무에서 추출한 백 퍼센트 식물성 왁스인 카나우바 왁스를 육 등급까지 있지만 저희는 일 등급 최고급 왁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이 내용은 균마가 배 시험 성적서인데요. 그 나주에 있는 배 시험장에서 원예연구소 배 시험장에서 시험을 한 거고, 균마가와 살균제 반절만 썼을 경우에 방제, 방제가가 구십 점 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균마가를 저희가 개발을 할 때 농약의 사용량은 반으로 줄여서, 어, 농민들에게 부담도 줄이면서 또 작물에는 너무 과하게 약을 쓰지 않게끔 하려고 저희가 만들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농약은 확실하게 효과를 내면서 고착 확산 유지되고 또 작물을 또 병균으로부터 막는 것을 하려고 했는데요. 이 성적서에 나온 대로 보면 방제가가 구십 점 일 퍼센트까지 올린 거는 대단한 성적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열기, 고온, 화상, 일소 원인과 방어작용. 자, 유브이가 차단이 효과가 있는데요. 백 퍼센트 이렇게 빛을 이렇게 차단시키는 게 아니라 그 얼굴에 바르는 자외선 차단처럼 과하게 타서 화상을 입는 거를 막아주는 정도고, 또 호흡에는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최근 들어 이렇게 폭염이 너무 심하고 일소가 심하다고 해서 그 탄산칼슘을 많이 쓰는데요. 탄산칼슘을 쓰게 되면 빛을 많이 못 받아서 그 착색이 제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많고, 또 이게 정말 착색이 돼야 되는 그 시기에 탄산칼슘이 묻어있는 부분이 햇빛을 제대로 받지 못해서 이게 잘 크지도 못하고 착색도 잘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균마가의 피에이치는 오 점 일이고요. 수용성이어서 물에 완벽하게 녹습니다. 냄새는 나지 않고요. 색상은 아이보리 색깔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제가 해외에서 균마가, 그러니까 크리미를 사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효과를 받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본 사진을 보시면 어, 이 정도까지 탈 수가 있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 유럽에 가면 백야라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밤 아홉 시, 밤 열 시에 해가 지고 새벽 두 시 정도가 되면 해가 다시 뜨는데요. 광도가 너무너무 세기 때문에, 어, 사람들도 화상도 많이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잎이 타게 되고 균마가 오백 배를 썼을 때 이렇게 수분이 유지가 되고 잎 상태가 유지되는 것을 보일 수 있는 거고요. 어, 이때 같은 경우는 이제 오백 배로 사용을 하였습니다. 자, 이 리터 크리미, 자, 균마가죠. 그거를 천 리터 물과 사용을 해서 일 헥타르 삼천 평에다 사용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어, 여기 사막 지역인데요. 터키에 있는 사막 지역이고 균마가를 오백 배 사용한 제품은, 어, 상태에서는 지금 이게 슈가비트입니다. 이렇게 잎이 수분이 유지가 잘 되어 있고 빳빳하게 세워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른쪽의 사진을 보시면요. 잎이 축 처져 있고 수분량이 없는 것을 그냥 보셔도 확인이 가능하실 거라 생각해서 그냥 보여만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도 같은 상황이고요. 왼쪽은 오백 배 균마가를 사용을 했을 때 수분이 유지가 돼서 잎이 빳빳하게 돼 있고 광합성을 잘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는 잎이 축 처져 있는 모습입니다.
또 여기도 터키인데요. 어, 사과에 살균제와 혼용한 것, 그리고 비혼용한 것, 이게 병이 와가지고 여기 잎도 벌써 낙엽도 많이 있는 상태입니다. 이건 베트남인데요. 베트남의 이게 피망입니다. 이 균마가에 대해서 여기서 또 한번 설명을 드리면요. 요런 상태에서 균마가를 도포를 하면 요 병이 호흡을 못해서 질식을 하게 되고요. 또 이런 상태에서 물을 맞게 되거나 비를 맞게 되면 옆에 건강한 쪽으로 다 확산이 되지 않습니까? 그거를 이렇게 균마가로 막아 놓으면 이렇게 건강한 쪽으로 퍼지지를 못합니다. 자, 이건 후추고요. 후추의 열매가 나무를 통해서 지금 화상병과 아주 비슷한 역할로 올라오는 게 있는데, 그때 균마가와 혼용을 했을 때와 비혼용을 했을 때, 이건 저희가 뜯은 게 아니라 이 낙과가 다 된 겁니다. 이 열매가. 또 이건 냉해 시험인데요. 어, 냉해 시험. 균마가 무처리와 균마가 처리입니다. 영하 이 도, 평균 온도가 영하 이 도였고요. 구 일 동안 진행을 했고, 구 일, 구 일이 지나고서는 결국은 세 개 다 이제 말라 죽었습니다. 추워서 죽었는데요. A와 B 둘 다 오 일 이상 버텼습니다. 이 추운 날씨, 영하 평균 온도가 영하 이 도였는데도 불구하고 버텼다는 것을 한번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또 균마가는, 어, 돌 델몬트와 같은 업체, 그 해외의 큰 업체와, 어, 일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돌, 델몬트, 제스프리 등 세계 최대 바나나, 파인애플, 키위 생산 업체와, 어, 같이 협업을 해서 저희가 물건을 납품을 하고 있는데, 사용을 했을 때 전혀 문제가 없었다는 테스트를, 어, 그쪽에서 보내준 겁니다. 또 특히나 필리핀 바나나 같은 경우는 일 년 내내 수확을 하기 때문에 균제와 충제를 계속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하, 하는 이유가 내성의 문제 때문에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하는데, 그때 어, 저희 균마가를 사용해서 전혀 약해가 나지 않았고 또 어떤 문제가 일으켜지지 않았다는 내용에 대한 그 시험 성적표를 여기에 같이 넣어놨습니다. 지금 내용은, 어, 많은 농민들께서, 어, 왁스층을 도포를 시키면, 그러니까 균마가를 살포한 이후에 아, 내가 바로 다음 날이든 다다음 날에 다른 농약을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면 이게 침투가 되냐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요. 일반적으로 모든 잎과, 어, 과일에는 왁스층이 있는데, 현재 그 왁스층도 지금 농약을 쓰게 되면 침투가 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저희 균마가는 천연 왁스, 그러니까 자연에 있는 그 왁스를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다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왁스층이 형성이 너무 두껍게 돼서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라도 기공을 통해서 잎 뒷면에 기공을 통해서 들어가고, 또 접촉성 살충제 같은 경우는 왁스층 위에 붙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습니다. 긴 내용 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제가 추가적으로 문의가 있으시면은 제가 전화번호를 남겨놓을 테니까 그 번호 혹시는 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